왕자님의 답장이 도착했대요. 그래서 어, 답장 어딨지? 아, 맞다.
아, 네. 이거 제가 읽어야 되는 거죠?
어, 그렇죠. 제가 읽으면 좀 이상해요. 네, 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
음악이 노래해야 되는데 지금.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제 심장, 우리 팬 여러분. 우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실 노래해야 되는데 이런 날을 정말 오래 전부터 꿈꿔왔었어요. 언젠가는 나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만 딱 모여서 우리끼리만의 시간을 갖는 날이 오겠지. 그렇게 간절히 바랬던 날이 오늘이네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렇게 덥고 힘든 날도 늘
박수 한번 주실까요?
네, 한결같이 달려, 달려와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여러분, 그 모습 하나하나가 제 눈에 그리고 제 마음에 다 담겨 있습니다. 여러분께 어떻게 보답해야 할까 수없이 고민했는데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지금 이 순간 그 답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.
이 자리까지 오는 길이 정말 쉽지 않았어요, 저는. 때로는 버티는 게 다인 날들도 많았고 무대에 뒤에서 수없이 흔들릴 때도 많았었습니다. 그때마다 저를 꽉 잡아준 건 바로 여러분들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무대에 서 있는 제 자신에게도 여러분들께도 말해주고 싶습니다. 그래, 맞다. 팬미팅 티켓팅이 삼 분 안에 매진됐다는 소식 들었을 때 진짜 마음이 벅찼어요. 이 자리가 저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든 자리라는 걸 알기에 그 감동이 더 큽니다. 지금 이 순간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묵묵히 곁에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이고요. 그 은혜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. 이 길이 짧지 않게 오래오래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저는 최선을 다해 지금보다 더 노력하는 가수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처럼, 아니 지금보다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. 정말 감사드리고, 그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.